지금 시작합니다. 자, 오늘은 운전하면서 하나쯤 꼭 필요할 만한 상품을 소개합니다. 우선 레인오케이는 분무형과 스프레이형 두 가지가 있어요. 분무 방식의 차이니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고요. 레인오케이 이거 한 번만 써보시면 무조건 차에 하나 둬야겠다 생각됩니다. 사용 방법도 간단하고요. 차량 안쪽 면 유리에 뿌려주시고 마른 걸레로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일주일에서 최대 열흘까지 유지됩니다. 오래가도 너무 오래가죠. 진짜로 습기가 하나도 안 차요. 대박이죠. 워셔액은 무조건 기본이고요. 봄철, 겨울철은 워셔액 사용량이 많기 때문에 자주 확인하시고 발수 코팅 성분이 있는 워셔액을 사용한다면 훨씬 깨끗하겠죠.